품질과 성능이 괜찮다라고 판단되는 가성비 마그네틱 레일 조명 정전압 디씨 이십사 볼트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사업자분들은 관심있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해당 마그네틱 레일 조명은 디씨 이십사 볼트 정전압 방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펼쳐놓은 다양한 글로벌 브랜드의 컨트롤러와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구성의 차이점은 마그네틱 레일 조명의 원통 스포트 제품이 이십오 와트까지 제공이 됩니다. 파이수가 조금 크기는 하지만 일반 가정이 아니라 상업시설에 밝은 조도를 필요로 할 경우에는 이십오 와트급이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으로는 이렇게 스포트 제품을 떼어내서 반대로 꽂게 되면 점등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반대편에 주광색이 나옵니다. 다시 떼었다가 꽂게 되면 다시 전구색이 점등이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배선을 하셨는데 색온도가 반대로 나올 경우에는 뒤집어서 꽂아버리면 문제없이 점등이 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해당 마그네틱 레일 조명에 사용이 되는 엘이디들은 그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일부 상황일 때는 소음이 발생합니다. 그 부분도 제가 각 컨트롤러를 연결해서 어떤 컨트롤러에는 소음이 나고 어떤 컨트롤러에는 소음이 안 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리처, 아카라, 제미스마트, 필립스 위즈 이렇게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색온도는 당연히 전구색, 주광색이 변환이 되기 때문에 색온도는 그냥 굳이 크게 의미가 없지만 연색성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인 엘이디 조명의 연색성은 팔십입니다. 그런데 고연색 제품은 구십 이상, 특히나 연색성이 더 높은 경우에는 구십오 이상도 나옵니다. 그래서 연색성을 조명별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엘이디 모듈에 사용이 되는 엘이디 패키지나 엘이디 칩은 서로 다 다른 구성입니다. 예를 들어 원통 스포트에는 씨오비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 있을 것이고, 이런 도트 방식의 제품들은 플립 칩이 적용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확산형 구조에는 에스엠디 방식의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같은 정전압 디씨 이십사 볼트이지만 약간의 전압 특성이나 전류 특성이 다릅니다. 즉 어떤 제품은 디밍을 했을 때 꺼지고 어떤 제품은 디밍을 했을 때 어두워지고 이렇게 차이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참고하시고, 소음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영향을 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참고하시고 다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연색성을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씨오비 엘이디를 사용하고 있는 스포트 방식은 전구색일 때 구십사 정도의 연색성이 측정이 됩니다. 그리고 도트 방식의 마그네틱은 연색성이 구십삼이 측정됩니다. 그리고 확산형 마그네틱 조명 모듈은 연색성이 구십이가 측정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폴딩 방식과 동일한 도트 제품도 연색성이 구십사 정도가 측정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부 고연색 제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명 컨트롤러별로 기기를 제어를 해 보겠습니다. 하나의 엘이디 컨버터에 컨트롤러의 전원을 동시에 물려놨고 각 컨트롤러별로 제어를 해본 뒤에 조명에 소음이 나는지 그 부분을 체크를 해볼 목적입니다. 자, 먼저 선리처. 선리처 컨트롤러는 Thread Matter 기반의 컨트롤러입니다. 우리가 SmartThings나 구글, 애플 홈킷 등의 다이렉트로 연결을 하고 싶을 경우, 그리고 multi admin으로 사용을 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선리처 제품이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스마트폰으로 해서 굳이 등록을 하지 않더라도 이 리모컨이 있더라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조명의 전원을 끄고 켜고 페이드 동작이 상당히 깔끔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조명의 밝기 제어도 부드럽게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을 두 번 누른 뒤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리게 되면 주광색, 왼쪽으로 돌리게 되면 전구색, 이렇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소음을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조명들은 피더블유엠 dimming을 하기 때문에 사천 켈빈, 즉 주파수가 틀어지는 구간에서 소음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플리커를 확인을 하고 주파수도 한번 플리커 측정기에서 나오는 주파수 값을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구색으로 측정을 해봅니다. 선리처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제어할 때 주파수는 사천구백구십이, 플리커는 구십이 점 구구. 플리커 특성이 높게 나오긴 하지만 주파수가 높기 때문에 그렇게 심각한 플리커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주광색을 하더라도 이 정도 값이 나올 것입니다. 자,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주백색으로 제가 한번 변경을 해본 뒤에 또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사천구백구십이 헤르츠에서 주백색으로 바꿨을 때 약 천 헤르츠 정도가 측정이 됩니다. 그래서 엘이디 사양이 다른 다양한 광원부를 하나씩 꽂아서 이 소음을 측정을 하는데 현재는 소음이 발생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썬리처 말고 이제 제미스마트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기존에 배선이 되어 있는 썬리처 컨트롤러에서 제미스마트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미스마트 제품은 노브 스위치를 이용해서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끄고 켜고, 그리고 에스 일 번 주광색 소음이 안 납니다. 에스 삼 번 전구색 소음이 안 납니다. 에스 이 번이 주백색입니다. 소음이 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플리커 측정기를 이용해서 한번 주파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파수는 이 헤르츠, 플리커는 삼 점 팔팔 퍼센트, 플리커 프리입니다. 자, 그리고 에스 삼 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주파수는 이 헤르츠, 플리커는 십 퍼센트, 이 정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주백색인 에스 이 번, 현재 소음이 납니다. 주파수 특성은 이천 헤르츠의 퍼센트 플리커는 구십 퍼센트 정도가 측정이 됩니다. 그러면서 미세한 소음이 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원통 타입을 이렇게 떼어내면 그 소음은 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엘이디 모듈이 연결이 되느냐에 따라서 소음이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소음이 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저는 제미스마트 제품은 마그네틱 조명에 사용하는 걸 권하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필립스 위즈 구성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명에 끄고 켰을 때 페이드 일 초를 건 상태로 그 느낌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화이트, 차가운 화이트, 그리고 주백색.
차가운 화이트나 따뜻한 화이트일 때는 주파수가 얼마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쿨 화이트일 때 이 헤르츠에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따뜻한 화이트로 제어를 했을 때 영 점 오오 퍼센트 플리커에 주파수는 이 헤르츠입니다. 자, 그리고 주백색일 때 주백색으로 제어를 하게 될 경우에는 주파수가 이천 헤르츠로 올라가면서 퍼센트 플리커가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어, 해당 측정은 조명 광원부의 부하에 따라서 다르게 나오는 부분이 있으니까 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소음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세하게 사천 켈빈일 때는 소음이 납니다. 그리고 주광색과 전구색으로 했을 때는 소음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원통 타입을 하나를 떼어내게 되면 소음이 사라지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카라 제품으로 배선을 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카라 스트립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조명의 색온도도 제어해보고 밝기 제어도 해봅니다. 그리고 주파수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전구색 구간일 때입니다. 사 헤르츠, 그리고 퍼센트 플리커는 십일 퍼센트, 그리고 바꾼 상태에서 측정을 해봅니다. 이 헤르츠에 십이 퍼센트의 퍼센트 플리커입니다. 자, 그리고 주백색일 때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갑자기 주파수가 이만 헤르츠 가까이 되면서 퍼센트 플리커는 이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로 측정이 됩니다. 그리고 소음 여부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구간이든 일단 여기에서는 소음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조명의 부하가 어떻게 되느냐, 그런 상황에 따라서는 또 소음이 발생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일단 이 조건에서는 아카라 제품과 썬리처 제품이 소음이 느껴지지 않고, 제미스마트와 필립스에서는 약간의 소음이 주백색 구간에서 확인이 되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정전압 디씨 이십사 볼트 방식의 조명 구동장치들은 사천 켈빈의 색온도를 할 때는 조명의 주파수 특성이 많이 달라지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고하실 부분이 있습니다. 이 조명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조명 모드를 떼어내면 혹시나 모르는 회로 쇼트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조명의 색온도를 바꾸기 위해서라도 뒤집을 경우에는 필히 전원을 끄고 이렇게 스마트폰으로라도 끈 뒤에 탈착을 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아니면 고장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영상을 보여드리고 해당 마그네틱 레일 조명은 사업자분들이 괜찮은 제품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마그네틱 레일 조명을 아이오티로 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저희 에스알테크로 연락을 주시게 되면 이 외에도 다양한 기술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